제주도 흑돼지와 멜젓 만들기. 오늘은 제주도산 흑돼지 목살과 삼겹살. 쇼핑몰에서 구매했고요. 쇼핑몰 정보는 본문에 있습니다. 제주산 흑돼지 500g에 23,750원. 흑돼지와 어울리는 멜젓 소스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재료는 보시는 바와 같아요. 마늘 5개를 편으로 썰어주세요. 살짝 튀기는 마늘칩 할 때도 이와 같은 형태죠. 청양고추 2개를 편으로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썰 때는 손이 매울 수도 있어요. 양파 4분의 1개를 잘 다져줍니다. 양파는 더 넣으셔도 괜찮아요. 재료들을 다 넣고 섞어준 후에 끓여줍니다. 소주는 처음에 3컵이었는데 짜서 5컵으로 바꿨어요. 멸치젓갈은 구하기 힘드니 멸치액젓으로 만든 건데요. 멜젓 입문자들은 쿰쿰함과 비릿함이 적어서 좋습니다. 멜젓 고수님들은 반대로 별로일 수 있어요. 멜젓 입문자로 적당한 멜젓 소스 만들기입니다. 얼마 전에 구매한 고기 굽기 아이템. 요새 최애템으로 고기 비책이란 제품이에요. 불을 올려주고 기름받이 장착해주고요. 주철팬을 결합하고 멜젓 소스를 얹어줍니다. 제주 흑돼지 목살 얹어주고요. 때깔 보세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흑돼지임을 인증하는 까만 털이 보이네요. 삼겹살도 옆에 올려놔줍니다. 이 제품이 캠핑용 제품인가 그런데 불이 올라오면서 직화 느낌으로 구워져요. 연기가 많이 나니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구워 드셔야 돼요. 안 그럼 눈이 많이 매워. 보시듯 원치 않게 불쇼도 하게 됩니다. 고기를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직화구이 고기 느낌이 물씬 풍기네요. 이제 쌈에 싸서 먹을 준비 완료. 고기를 멜젓에 퐁당 담가서 한 썸 뚜아. 험려 험려 험려. 와, 정말 꿀맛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고기 불판 모두 다 제 돈 내고 산 건데요. 둘 다 아주 대만족. 흑돼지 좋아하시면 꼭 사드세요. 안데스 소금과 삼강 와사비도 좋은 친구들. 요번엔 삼강 와사비를 넣어서 또 한 판이 눈 깜짝할 새 사라져서 다음 판 돌입. 고기의 갈색빛은 참 맛있어 보여요. 요번엔 김치 삼겹살 쌈으로다가 편마늘을 고추냉이로 피처링. 험려 험려 험려. 오늘 하루도 기름진 생활하세요.